여러분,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빼앗길 때 한 가지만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준다면 뭘 붙잡으시겠습니까? 하나님 복음 아니겠습니까? 주님의 복음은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능력이 있습니다. 그 복음은 거룩한 복음입니다, 여러분. 그 복음은 우리를 충분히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 모든 소망 없는 죄인들에게 희망과 생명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, 우리가 얼마나 멀리 떠났든지, 우리가 얼마나 깊이 웅덩이에 빠졌든지 상관없이 우리에게는 십자가의 복음이 있습니다. 이제 다시 돌아가야 할 곳이 있습니다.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십자가 깃발을 높이 들고 주님께로 돌아가자. Return to the gospel. 다시 복음 앞으로 돌아가야 할 날이 지금이어야 합니다.